이천이십오 Open Door L three Conference Life, Longing, Listening. 예배의 형식을 넘어 삶의 방식으로 가정에서, 일터에서, 세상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예배자로 살아가는 부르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When Christians claim that Jesus Christ is the only way,
그렇게 예배할 때 우리 안에 또한 회복이 일어납니다.
왜 똑같은 사람들인데 그들이 선교지에 있을 때는 굉장히 잘해주다가 우리 곁에 있을 때는 이렇게 함부로 대하는.
교회에 있다 보면 막 이게 막 행복해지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교회 문화를 막 바꾸기 시작했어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삶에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갈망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이천이십오 Open Door L three Conference의 강사를 소개합니다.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 worship의 Reverend 스티브 창. 토요일 오전 main session과 선택 세미나 가정예배의 김재우 선교사. 한인 이민교회의 예배, 진단과 비전, Worship Celebration 찬양인도의 심영진 목사, 홍수희 간사. 예배와 선교, 하나님 나라 비전 담아내기의 천민찬 선교사. Vocational Worship, 직장, 삶의 예배의 강동인 박사. Multicultural Worship, 다문화 예배의 김조희 선교사. Grace Funderburg, Abraham Dung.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 예배의 유지의 전도사. 프로스쿠네오 Ministry와 Humbly Worship이 함께 섬깁니다. 이천이십오 Open Door L three Conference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등록 정보를 확인하세요.